안녕하세요. 오렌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목동더샵리슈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목동더샵리슈빌은 기타임대 65세대를 포함하여 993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총 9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1213대로 세대당 1.2대가 주차 가능하며 지상주차장, 지하주차장 포함입니다. 목동 더샵 리슈빌에는 호수 정원이 아름답게 펼쳐져 있는 더샵필드와 산수공원이 있어 힐링하기 좋으며 바로 근처에 더샵 페르마타라는 공원이 있어 자연을 보면서 산책을 하거나 놓여져 있는 테이블에 앉아서 여가 생활하기에도 좋습니다. 단지 내에 골프 연습을 할 수 있는 실내 골프장과 멀리 갈 필요 없이 건강관리를 할 수 있는 실내 헬스장이 있어 좋습니다. 또한 지하에는 배드민턴과 배구 등 여러가지 운동을 즐길 수 있는 다목적 체육관과 탁구를 배우거나 즐길 수 있는 두 대의 탁구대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목동더샵리슈빌 109동 앞에 어린 자녀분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단지 내 국공립 더샵 리슈빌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또한 바로 옆에 우리 어린이들이 로켓 모양의 미끄럼틀과 시소 등 상상력을 마음껏 자극하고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가 있으며 어린이들이 직접 식물이 자라는 과정을 눈으로 보고 느낄 수 있는 팜가든이 있어 교육적으로 좋습니다. 주변 학군으로는 도보 8분 거리에 목동더샵리슈빌 배정초등학교인 대전중앙초등학교가 있으며 도보 10분 거리에 충남여자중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도보 20분 거리에 보문중고등학교가 있으며 호수 동여자고등학교는 도보 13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전중앙중고등학교는 목동 더샵 리슈빌에서 도보 17분이 소요됩니다. 대전에서 자율영사립고로 유명한 대전 대성고등학교가 도보로 19분 거리에 있어 교육 방면에서 정말 좋습니다. 인프라로는 차량 4분 거리에 대전 선병원이 있습니다. 또한 도보 10분 거리에 스타벅스가 있으며 차량 10분 거리에 코스트코가 있어 장보기 좋으며 차량 4분 거리에 은행동과 메가박스가 있어 여가 생활하기 좋습니다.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면 언제든 문의주세요. 오렌지 부동산은 언제나 친절과 신뢰로 중개합니다. 감사합니다.